This night, I don't wanna be with what you sucks.
자, 여기 사과가 하나 있습니다. 사과를 한 입 베어뭅니다. 사과를 치아로 으깨고 빻아서 소화하기 좋은 상태로 만듭니다. 그리고 그것을 삼킵니다. 여기까지가 우리가 할 수 있는, 즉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식도를 타고 넘어간 음식물을 위에서 여러 영양소로 분해합니다. 소장과 대장으로 이동하며 여러 번 더 분해되고 남은 음식물의 찌꺼기를 항문을 통해 배출합니다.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 의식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아닙니다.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몸이 하는 일이죠. 즉 무의식적인 부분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연습을 해도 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여러분은 노래 연습을 할 때 여러분이 원하는 완성된 목소리를 상상하며 노래합니다. 이대로 1000시간, 10,000시간을 연습하면 언젠가 상상하는 대로 불러질 것이라고 믿으면서요. 틀렸습니다. 이대로 하다간 1000년이 지나도 듣기 싫은 괴성만 나올 겁니다. 우리가 연습이라는 것을 할 때에는 의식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부분을 연습해야 합니다. 호흡을 밀거나 앞으로 쏘거나 공명점을 띄우고 호흡이 등을 타고 올라가게 한다든지 하는 상상 연습들은 애초에 그 표현 자체에 어폐가 많고 가능하지도 않습니다. 어쩌다 얻어걸리는 재능의 소유자들만이 그것으로 성취를 맛봅니다. 그리고 그렇게 성취를 본 사람들이 다시 가르치려드니 우리들은 영원히 같은 것을 맴돌게 되죠. 의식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은 우리가 팔을 들어 올리고 내리는 것처럼 남녀노소 100% 쉽고 즉각 실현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연습들은 우리가 노래할 때 사용해야 할 근육들의 움직임을 유도합니다. 우리는 우리의 몸에게, 무의식에게 계속해서 전달합니다. 소리를 낼 때 이 근육을 이렇게 쓰고 저 근육을 저렇게 써야 한다고 끊임없이 이야기해야 합니다. 머슬 메모리라고도 이야기하죠. 노래를 부르지 않아도, 고음을 내지 않아도 우리의 몸은 발성하는 법을 점차 기억하게 됩니다. 그리고 노래를 부를 땐 자연스럽게 부르면 됩니다. 이 자연스럽게라는 부분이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의식하지 말고 부르던 대로 부르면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아닌 우리의 몸이 알아서 불러줄 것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대로요. 의식적 연습을 통한 자연스러운 무의식적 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 그럼 노래할 때 가사를 발음하거나 음정을 내는 건 의식적인 행동이잖아요 라는 의문점이 생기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. 사실 노래는 의식과 무의식의 공동작품이죠. 그러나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은 소리를 내는 과정입니다. 가사나 음정을 내는 건 가창시 의식적으로 해야 하지만 소리를 내는 과정은 결코 의식적으로 진행되면 안 됩니다. 어느 날 평소와 똑같이 노래를 부르는데 유난히 잘 되는 날이 있었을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이 목이 풀렸다고 하죠. 목이 풀렸다는 표현 자체가 소리를 내는 건 우리가 아닌 우리의 몸이라는 걸 뜻합니다. 우리가 노래를 할 때 신경 써야 할 건 멜로디, 가사, 리듬뿐이죠. 노래를 부르는 것은 다소간 연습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즐기는 행위입니다. 노래를 부를 때 우리는 즐거워야 합니다. 많은 가수 지망생들이 노래 부르는 것을 괴로워하고 급기야 난 노래를 좋아하는 게 아니었나 봐 라며 떠나갑니다.
혹은 어찌어찌 잘 해결되어도 소리내는 방법에만 과민해진 탓에 노래를 발성기계처럼 불러 음악하고는 거리가 멀어져 갑니다. 노래를 기술적으로 잘 부르는 것과 발성만을 생각해 발성기계처럼 부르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. 우리의 생각보다 발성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. 몇 가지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만 알면 바로 신세계를 맛볼 수 있습니다. 발성을 섭렵한 후 우리는 보컬로서 보다 음악에 가까워져야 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파워풀한 고음에 환장합니다. 그 고음을 듣고 소름이 끼쳐야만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것은 자기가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동경일 뿐 음악이랑은 하등 상관없는 감정입니다. 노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. 올림픽 종목에도 없습니다. 하루빨리 노래를 즐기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
The day is right, I for a night. I don't wanna be with sweaty socks. Wish I had big, big eraser now. I do what you don't do, want you, babe.